함정에 빠진 성체 매머드. 아, 연결된 거구나. 다른 거네요. 성체 매머드를 찾으십시오. 다행이다. 어. 성체 매머드. 다 죽어! 자식들! 좋아. <laughs> 아이, 좋아라. 어, 뭐야? 뒤에 뭐 있었나봐. <laughs> 나 백미러가 없으니까, 사이드 미러가 없으니까 알 수가 있나. 다시. 일단 얘네는 다 잡고 가야 되나봐요. 그쵸? 아, 뒤에 코끼리가 있었네. 아, 얘네 잡고 가야 되나? Come on! 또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임마! 오, 좋았어. 어. <laughs> 불쌍해라. 매머드가 무섭긴 무섭구나. 뻥! 죽었나? 안 죽었냐? 어딜 도망가, 어딜? 어? 어? 왜 죽지? 왜 죽는 거야? 여기만 오면 죽네요. 저 위로 올라가 볼까, 그럼? 위로 갈 데가 있었나? 가자. 위로 가보자, 위로. 이야! <laughs> 오케이. 또 어디 있지? 성체 매머드. 이게 위로 가면 안 되고, 아, 이쪽으로 가볼까 한번? 이쪽으로 갈 길이 있나? 아이고. 풍의 짬. 아, 위로 가는 길이 있네. 아, 위로 가는 거네. 어디 와 임마, 어딜 자식아. 파이어! 파이어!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네요. 일단 좀 빨리 달려봅시다. 비켜 임마. 어, 여긴데? 어, 매머드가 죽어있네 여기. 그쵸? 어이구, 함정! 아! 함정, 함정! <laughs> 아니. 아, 함정이었구나 이거. 아, 이 자식들 이거. 자, 피 채우고 옵시다. 자, 피 채우고. 아, 씨. 피 채우고 오려고 했더니, 아, 이 자식아. 더러운 자식들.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 습격에서 벗어나래. 아. <laughs> 와, 함정이 그냥 여기저기 있네. 음, 여기부터네. 좋았어. 맞춰. 비켜. 자, 여기 조심해야죠. 여기 함정. 아니, 아니, 거기에 있지 말고, 그렇지. 이 끝을. 오케이. 어, 어, 피나는구나, 근처에 가도. 일단 습격에서 벗어나십시오. 올라가면 되겠지? 아, 이거 이용하면 되겠네. 예! 죽어라! 어, 아, 가람, 아, 막다른 길. 뭐지? 뭐 일단 여기서 그냥 깔고 죽이면 되겠지, 뭐. 아! 깔고 뭉개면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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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함정. 아, 함정, 함정. 뭐, 빡세네, 이 미션. 음.
자, 일단은, 아이고, 꼈어. 일단 여기 피해서 저 위에서 싸우는 게 좋은 것 같아, 보니까. 저 위쪽으로 가서 얘네들을 불러오는 거죠. 자식이! 어, 나 피가 왜 벌써? 은신할 데 없나, 은신? 일단 지금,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 이거를 한 번에, 한 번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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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자, 왔다 갔다. 와리가리. 애들 어딨지? 오우, 야, 이거 창 무섭구나. 자, 뒤에 숨어서 피 찰 때까지만. 얘네들이 오다 마네요. 그쵸? 자, 지금. 지금! 지금! 좋았어. 자, 도망가고. 꼼수를 쓰는 거지. 오! 한 방에 죽었어, 한 방에. <laughs> 와. 도대체 이걸 하면 얼마나 좋은 걸 주길래 이렇게 어려운 거야? 좋은 아이템이라도 주면 다행이지. 그쵸? 삼익화를 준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네. 일단 이거 꼼수를 잘 써야 되는데 원거리가 걱정이네요. 원거리. 원거리가 문제네. 빵! 죽어라! 엉뚱한 데로 가. 밑으로 한번 갔다 오자. 죽어라! <laughs> 자, 다 올라가고. 지금 이쪽으로 유도를 하고 있지. 자식이! 자식이! 좋았어. 자, 도망가고.
좀 과감하게 할 필요가 있어. 나는 매머드야. 어디 감히 인간 따위가. 얘네 안 올라오네. 아, 아, 저기 뚫렸다. 뚫렸죠? 오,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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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 어, 여기 어떻게 가지? 물속에 빠져 죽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넌 왜 앞에 있어서 죽니? 불쌍하게. 어, 여기는, 여기가 입구. 아이고. Come on! Come on! <laughs> 매머드가 절대 무적이 아니네. 피가 너무 잘 달아. 어우, 이거 봐. 한 방에 죽어, 이거. 말도 안 돼. 어떻게 죽는 거지? 왜 죽는 걸까, 이거? 뭐, 잘못 밟았나요? 왜 죽는지 이해를 못 하겠네요. 일단은 오른쪽 위로 올라가 봅시다. 아까 여기를 반, 아이고. 성체 매머드. 아, 여기 있구나. 성체 매머드. 이야, 이 자식들이. 자, 내가 왔는데 무엇을 해야 하나? 자, 갑시다. 어, 갑시다. 아, 나, 아, 내가 호위해야 되나, 이거? 아, 호위하는 건가 봐. 그쵸? 잡아야지, 그럼. 아, 호위 미션. 이야! 비켜! 자, 내가 왔어. 왜, 왜? 아, 여기 있구나. 그치, 같이 싸워야지. 양심 있으면 너도 싸워야지. 아이고, 어딜 박아? 싸운 거 같은데? 다 죽였죠? 아, 아니구나. 아, 요 한 마리를 못 잡아? 일로와. 아이고, 쿵했덩. 갑시다. 매머드씨, 성체씨.
성채씨 갑시다. 거기 왜 불 타고 있어 왜? 미련하게 빨리 와. 아이, 미련하게 진짜 정말. 아이고, 쿵. 가자. 일로 와. 내가 나가야 되나? 왜 안 와? 아, 나 이런. 영감인가봐, 영감. 너무 느려. 야! 갑시다, 성채씨. 빨리 갑시다. 자, 빨리 갑시다. 빨리 오, 아, 오쇼, 오쇼. 빨리 오쇼. 그렇지. 갑시다. 왜 안 와? 아, 또 안 오네. 아, 뭐야. 왜 안 와? 제발 와. 말 좀 들어, 임마. 다 너를 위한 건데. 자식이. 갑시다, 성채씨. 이게 뭐야, 또. 성채씨, 컴. 좀 말 좀 들어라, 좀. 그렇지. 온다, 온다. 좋았어. 또 안 오네? 저기요? 아, 왜 시리가 작동하냐? <laughs> 아니, 시리야. <laughs> 미치겠네. 성채씨 했는데 시리가 나왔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빵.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인도하지? 내가 나가면 되나, 그냥? 아, 계속 안 나와. 야! 자, 성채씨 갑시다. 아이고, 왜, 왜, 왜? 또 있나? 아, 독이 있구나. 아, 두 마리가 있구나. 자, 갑시다. 이제, 이제 그만 갑시다. 너무 시간을 오래 끌었어. 갑시다. 내가 가면 되겠지 뭐. 알아서 오겠지 뭐. 지가 어쩔 거야. 오네, 오네. 아, 내가 와야 오네. 뜨든. 성공이 아니라 저기까지 가야 되네요. 아, 달립시다. 아, 저기 매머드 애들 모여있네.
오케이. 이거 다 끝내버릴까 그냥? 함정에 빠진 성체 매머드 완료. 몇 개가 있지? 돌칼, 벌침 폭탄과 같은 던지는 무기야. 또 있네. 아, 이거 궁금하네. 몇 개까지 있지? 또 해볼까? 이거 매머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다 하면 뭘 주는 거지? 나중에 한번 합시다. 너무 지겹다. 똑같은 것만 하니까. 자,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없겠죠. 오소리 가죽, 석판, 갈대.
Subrashtar.
오소리 가죽. 자, 아이템을 좀 챙겨가고. 자, 다음 미션 갑시다. 어, 일단 얘네 데려가야죠. 일단 여기 가기로 했죠. 모닥불. 이거 오픈하고, 이거 오픈하고. 아, 여기 먼저. 그래, 이거부터 하자. 빠른 이동 만들어야 되니까. 오케이. 갑시다. 제일 가까운 데가 여기죠. 비슷한 것 같은데? 달려갑시다. 일단 모닥불 먼저 오픈하고, 그 다음에 어, 얘 퀘스트가 또 있는데? 무슨 퀘스트가 또...
Smarkaka Brashtar. Takar Winja Wantar. Shaskau himshala Masi Waichai Hatrawana.
웬자족 사냥꾼이 뼈동굴 도, 돌아다니면서 음식 사냥하고 우리 마을에 준대요.
Palhu Sashwalim Huhaya Ukauhi Waida Tu Sasakwi.
뼈동굴. 동굴... 뼈동굴이 어디야? 어, 얘 또 추가됐네. 뼈동굴? 매머드 전설. 타카르. 모닥불. 어? 됐다. 오케이, 갑시다. 칠백삼십 발자국.
아, 소리 진짜. 아, 나 저거 한번 잡아보고 싶다. 깃털 필요한데. 아, 이런, 이런, 이런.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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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거 어떻게 잡지? 저거 어떻게 잡죠, 저거를? 아, <laughs> 진짜. 어어. 저걸 도대체 어떻게 잡는 거야? 아, 씨. 거북이. 저 한번 잡아보, 아, 나비구나. 언젠간 잡는다, 내가. 아, 무슨 소리야. 내 언젠간 잡고 말겠다. 파란 잎이다. 새가 지금 계속 날아다니는데. 갑시다. 새 잡으러. 아, 새가. 이게 지금 다 우리 동료들이네요. 웬자족 동료들. 어, 아닌데? 얘 뭐지? 어, 요, 야, 야. 얘 뭐야, 이거? <laughs> 얘 쟤네한테 먹히고 있어. <laughs> 이게 뭐야, 이거? <laughs> 동료가 아니었네. 주민이 아니었네. 뭐지? 덕분에 승냥이 가죽 세 개. 어, 밤이다. 늑대 엄청 나오겠네. 빨리 모닥불 가야겠네요. 밤이니까.
좋았어. 늑대다. 어, 늑대다. 아, 어딨지? 오, 야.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스톱. 죽었나? 아, 던지면 어떡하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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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히히. 가족은 내 거. 음. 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 엄청나게 많이 오네, 진짜. 뭐, 트, 쉴 틈을 안 주네, 쉴 틈을. 와. 역시, 밤이 무섭긴 무섭네요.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니구나. 오, 쫄았어, 쫄았어. 일단 빨리 달리자. 어, 소리가, 어우, 소리가. 오, 아, 잠깐만. 아, 야. 오, 씨. 오지마. 오이. 잠깐만, 저, 어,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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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오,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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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어, 저, 모닥불 어디 갔지? 아, 세 마리가 동시에 오네. 아, 죽겠다, 나. 아, 다 왔는데, 모닥불. 아, 씨, 다 왔는데. 이거 공룡 나와요? 아니요, 공룡은 안 나와요. 아, 뭐야. 낮에 갑시다. 여기서 자고. 남쪽 돌은 또 뭐지? 일단 주민을 많이 모아야 저게 보상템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주민을 많이 구해야. 공룡 나오는 생존 게임은 아마 올해 중순쯤에 나올 거예요. 원래 올해 한 사월달인가 오월달에 나오는 걸로 기억하는데 이름 생각이 안 나네. 어, 여기 무슨 미션이 또 생겼네요. 아, 소규모 전투. 아, 나 이런 거 별로 의미 없는 미션들이 자꾸 생겨갖고. 일단 생겼으니까 잡읍시다. 여기 있는데 이게 적인가? 아, 아니구나. 됐다. 어쨌든 갑시다. 아, 사이드 미션 해야 인구가, 아, 이거 사이드 미션 해야겠네. 구출 미션 같은 거. 인구가 그래야 늘어나는구나. 아우, 그걸 왜 지금 알았지? 이거 미션을 다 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네요. 상당히 머리 썼는데. 다 해야겠다, 이거. <laughs>